안녕하세요. 이화리 이장 임성자입니다. 이화리의 이장이 된 지 5년차 이장입니다. 저희 마을은 읍에 가까운 지역에 있지만 그런 전통 시골 마을에 속해 있습니다. 저희 가지고 있는 자원은 읍에 가깝지만 천혜 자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자원만 가지고 먹고 자기가 필요한 것만 하기 때문에 욕심이 없고요. 어르신들이 많은 것을 하고 싶어하는 그 의욕이 시골 노인의 그 부분에서는 굉장히 선한 인심을 발휘하고 있는 곳입니다. 제가 이장 됐을 때 듣기 좋았던 게 뭐냐면 어느 어른이 그러세요. 야, 네가 이장 돼서 참 좋다. 만만해서 좋다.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말씀하시고 저도 편안하게 대하니까 그 이장에 대한 부분이 그렇게 부담스럽지는 않습니다. 이화리에 그곳 설치된 곳이 장승고개입니다. 장승고개에 장승이 없었는데 그 이미지가 메이킹도 되기도 하지만 장승고개 정체성을 살리게 된 계기가 된 거죠. 지금 이곳에 사시는 분들이 거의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거든요. 근데 미리 말씀드려가지고 젊은 사람들이 안내를 다 했어요. 그때 이번에 많은 분들이 외지에서 사시던 분들이 고향을 찾아서 장승고개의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많이 참석해 주셨어요. 그래서 마을 전체 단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을거지 축제가 작년에 이어서 올해 2년 차인데요. 작년에는 마을회관에 모여서 어르신들께 음식을 대접을 했어요.
젊은 분들이 와서 음식을 만들고 대접하는 것 자체는 너무나 즐거웠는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서 아, 이거를 할 수 있을까 했는데 이번에는 그러면 집집마다 다니면서 나눠드리자라고 계획을 하게 돼서 음식을 만들어서 젊은 분들은 와서 만들고 나눠드려서 만나볼 수 없었던 분들, 또 어려운 상황에서 움직이시지 못하시는 분들한테 직접 나눠드리고 안부도 묻고 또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너무나 좋은 기회였습니다.